안녕하세요. 고경미의 참 쓸모있는 말투입니다. 오늘은 말은 마음을 치료하는 힘이 있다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은 단순히 의사전달 수단만이 아닌 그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언어는 마음의 구성 요소입니다. 언어가 생각을 만들고 생각은 우리의 마음을 조종합니다. 그리고 마음은 우리를 행동하게 합니다. 이처럼 말은 정신과 신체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건강까지 지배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만으로도 정신적 고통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에모토 마사루 박사의 저서 물은 답을 알고 있다는 물의 결정체를 사진으로 찍는 실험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물이 사람의 말에 반응한다는 사실입니다. 물을 보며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은 긍정적인 말을 하면 아름답고 조화로운 물의 결정체를 만들어 보입니다. 반대로 꺼져버려, 바보, 한심해, 보기 싫어 같은 부정적인 말을 들려주면 물의 결정체가 심하게 일그러지는 것입니다. 말은 살아서 움직이는 에너지입니다. 상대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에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기도 하고 부정적인 말 한마디로 평생 아물지 않는 상처를 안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말의 밑바탕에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 있다면 진정성 있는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치유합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북돋워 주기도 하고 자신의 가능성 또한 발견합니다. 사람들은 누군가 믿어주는 사람이 있을 때 존재 가치를 인식합니다. 말에는 마음을 치유하는 힘이 있고 마음은 말을 통해 치유됩니다. 사람들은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의 치유가 일어날까요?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좌절과 고통을 이기고 겪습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 직장 내 갈등, 부부관계의 문제 등 사소한 일상이 마음의 고통을 더합니다. 우리 삶에 나타나는 좌절과 고통은 인정욕구에 의해 좌우됩니다. 사람들의 행동을 통해 인정욕구를 충족하려 합니다. 타인에게 인정받고 가치 있는 존재로 확인되면 마음의 기쁨을 느낍니다. 그리고 자신감과 자존감이 회복되고 마음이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말에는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위로와 격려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진심을 담은 말의 힘을 사용하여 자신뿐 아니라 상대가 용기를 갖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고통, 상처, 좌절 등은 우리 삶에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이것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절벽으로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삶의 절박한 순간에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충고나 걱정, 조언 등이 아닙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말 한마디입니다. 진심을 담은 말의 힘을 사용하여 자신뿐 아니라 상대가 용기를 갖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참 쓸모있는 말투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